배우 탕웨이가 영화 헤어질 결심을 십삼 번 본 관객에게 특별한 선물을 건넸다. 지난 구일 한 트위터 사용자는 탕웨이 유지인간이라는 문장으로 시작하는 글을 올렸다. 유지인간은 사람을 지나치게 설레게 해 힘들게 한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인터넷 용어다. 이 사용자는 탕웨이가 무대 인사에서 헤어질 결심 많이 본 사람한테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십삼 번씩 본 사람이 두 명이나 돼서 앞으로 나오라고 했다고 전했다. 이어 김신영이 여자분한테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여자분이 탕웨이 사인 갖고 싶다고 말했다 라며 그러니까 탕웨이가 날 가져 하면서 안아줬다고 썼다. 사용자가 함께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탕웨이는 환한 미소로 여성 관객을 꼭 끌어안았다. 이 관객의 표정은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뒷모습만으로도 행복감이 가득한 모습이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십삼 번 본 것도 참사랑이고 날 가져 한 것도 미쳤다. 내가 저분 여성 관객 이면 잠 못 잤다. 판미파탈 인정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탕웨이는 지난 구일에서 십일 이틀에 걸쳐 헤어질 결심 무대 인사에 참여했다. 헤어질 결심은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을 수사하게 된 형사 해준, 박해일 분, 이 사망자의 아내 서래, 탕웨이 분을 만나고 의심과 관심을 동시에 느끼며 시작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다. 박찬욱 감독은 헤어질 결심으로 제칠십오 회 칸 국제영화제의 감독상을 받았다.